말씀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 예, 교독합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오 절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어, 토요일 아침입니다. 유월 이십사일자 본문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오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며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함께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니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니와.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붙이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몇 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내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희년의 연장선에서 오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동족 중에서 가난한 자가 있으면 함께 생활하면 최소한의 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명령합니다. 결국 사는 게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결국 종으로 팔린 경우에는 그를 종처럼 엄하게 대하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처럼 너그럽게 그렇게 대하라고 하십니다. 원칙적으로는 이방인들은 종으로 삼을 수 있지만 동족은 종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족이 이방인의 종이 된 상황이 벌어지면 그런 속량된 권리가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형제의 종된 값을 치러주고 그를 풀려나게 해, 해주고 또 희년이 되면 그를 완전히 풀어주라고 그렇게 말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은 가난한 이웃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이것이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가난한 이웃과 함께 살면서 도와주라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희년은 자꾸 토지만 관련되는 걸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도 희년의 정신, 희년의 목적으로 사람을 대하라고, 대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 여기서 형제라고 말하는 것은 피를 나눈 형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표현할 때는 동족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같은 신앙생활하는 우리로 치면은 같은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형제가 어떤 이유로든지 가난해졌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그들의 곁에서 있을 살 때 모른 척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모른 척하지 마라. 내 알바 아니지 뭐. 자기가 사는 거지. 내가 무슨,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뭘 바라고 내가 뭔가 기대를 하고 조건이나 대가를 바라지 말고 형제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 그냥 도와주라고 하셨어요. 그냥 도와주라고. 왜 그 사람이 가난했는지 따지거나 저렇게 게으르니까 가난하다고 이런 식으로 자기 원인을 따지고 비난하지 말라고요. 비난하지 말고 도와주라고. 또 남의 가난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지 말라고 했어요. 정말 어디서 돈을 빌릴 데가 없어서 그 사채나 고리 이런 데 손을 대지 않도록 모른 척하지 말라고 오늘 하고, 또 가난한 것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의 수단으로 삼지 말라고 오늘 말합니다. 이자 받을 생각으로 돈을 빌려주지 말고, 또 뭔가 돌려받을 생각으로 양식을 꿔주지 말고 그냥 자기가 갖고 있는 것에서 양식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럼 나만 손해잖아요. 왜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바보처럼 살라고 그러고 가난뱅이처럼 살라고 하시나요? 이렇게 성경은 항상 물어요. 세상의 가치관과 항상 충돌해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세상 살면은 딱 바보 되고 거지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살라고 하십니까? 그 근본적인 이유를 오늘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바로 종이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바로 종들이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었잖아요. 노예였잖아요. 희망도 없잖아요. 종족이 멸절될 위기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원래 종이었다는 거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바로의 종이 아니라 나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고, 특별한 언약 관계를 맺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또 그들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은 그들을 책임져 주실 의무가 있고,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의 삶을 보장하고 책임져 주마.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은 너희 동족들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힘든 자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할 명령에, 명령할 권리도 있고 이유와, 이유가 있는 분이에요. 그들도 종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도 나이가 많은 부모가 되면 자녀들이 다 출가하고 자녀가 뭐 일곱, 여덟 옛날에 막 그렇게 낳았으니까 그 자녀들이 어떻게 되길 바랐습니까? 그 부모 마음이 그렇거든요. 다 한 열 명이 있었다 칩시다. 십남매라고 칩시다. 부모가 어느 하나 끼울게 되기 바라는 마음 없어요. 물론 어떻게 결혼하고 어떻게 사업을 하고 뭐 어떻게 장사를 하고 그래서 자녀들도 다 천차만별로 살죠. 그, 그 뭐 자기 탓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그걸 뭐라고 그러겠어요. 자기가 그렇게 성인이 돼서 살아가는데. 근데 부모 심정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느 자녀가 만약에 넷째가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마음이 쓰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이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냐면은 그 형제를 매몰차게 대하지 말고 어떻게 하죠? 그냥 나눠주고 도와주고 해서 골고루 다 잘 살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심정이에요. 우리도 느껴요. 그거를. 느끼죠. 부모가 되면 이제 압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아직 안 경험하셨나요? 예, 그렇답니다. 그러면 저는 그 우리가 부모가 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조금씩 이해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구나. 우리가 너무 강팍하고 이기적이고 죄성이 있어가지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를 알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이렇게 율법 규례를 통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내 주위에 형제가 있고 그 형제가 어려우면 모른 척 외면하지 말고 함께 같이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 함께 도와주고 함께 살 수 있도록 해주라. 나무는요, 이렇게 나올 거라고 틀림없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의 삶을 뭘 거다? 책임질 거다. 너가 결코 가난하거나 망하거나 함께 다 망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할 테니, 그리고 네, 너도 원래는 종이었다. 잊지 말고 올챙이적 잊지 말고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돕고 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없을 때 지금까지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변하지 않은 은혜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우리는 믿는 거예요. 사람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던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세요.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하면 싸워야 돼요. 세상은 그렇게 살지 말래요. 그건 바보짓이라고 그래요. 너 가난해진다고 그래요. 다 망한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다 이긴다고 그래요. 다 넉넉하게 살 거라고 그래요. 다 함께 살 수 있다고 말해요. 어느 말씀을 따라야 되냐면은 우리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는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책임져. 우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죽더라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살다 죽어야 돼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했으니 하나님 던지는 거예요, 자기를. 그럼 하나님 책임져요. 근데 우리는 너무 계산이 많아. 생각이 많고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순전한 마음으로, 어린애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기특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스러워서 더 큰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어려운 이웃을 보고 어떻게 대하라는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엄하게 대하지 말고 인격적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엄하게 대하지 말고 인격적으로 대해라. 가난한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았어요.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그래서 다 팔았어요. 그래서 그래도 가난해. 그래서 가난한 그 빚을 갚지 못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몸으로 때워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처음부터 종이 됐겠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기억나잖아요. 야곱이 뭐 아무것도 빈손으로 가니까 야, 야 외삼촌 라반 보세요. 얼마나 매몰찬가. 이용해 먹잖아요. 자기 조카인데 어떻게 보면은 자기 누이의 아들 아니에요, 야곱이. 그런데도 자기 딸들 결혼 그냥 양손에 다 떡 쥐는 거예요. 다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일타 이피 맞죠? 부려먹고 딸도 해치우고 얼마나 좋아. 그렇게 한 거 보세요. 그러니까 머슴살이를 아내를 얻기 위해서 칠 년, 또 한 번 칠 년, 십사 년 하는 거예요. 몸으로 때워야지. 아무것도 가진 사람이 없으면 뭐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처음부터 종살이 하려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그런 상황이 발생해도 형제, 여기서 형제는 동족을 말하는 거예요. 동족은 그런 몸으로 때워야 될 수밖에 없는 종살이를 하는 상황일지라도 다른 이방인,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처럼 종처럼 엄하게 부려서는 안 된다고 몇 번이나 하나님 오늘 얘기하고 있어요. 몇 번이나 얘기해요. 그렇게 막 함부로 학대하거나 막 종이라고 맘대로 하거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옛날에 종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부품이었어요. 부품. 주, 주인이 죽여도 할 말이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몸으로 때우고 있지만 그럼에도 품꾼이나 뭐라 하냐면 동거인처럼 최소한 이렇게 너그럽게 대해야 하고, 또 영원히 종으로 붙잡아 둘 수는 없고, 어제 그제 계속 묵상한 희년, 오십 년 희년이 되면 그들의 가족과 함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서 살 수 있도록 자유롭게 풀어서 해방시켜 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바보짓이죠. 나만 손해잖아. 그럼 그 일을 누군가를 대신해야 되잖아. 그 종이 했던 거는. 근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자신의 종이라도 남에게 종으로 팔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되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고 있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동족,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이 될 수 없다. 종 같은 종족의 종이 될 수 없다고 말해요. 왜 그러냐면 모두 다 역시 종이었다가 하나님의 구원으로 해방된 자유인이 되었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종으로 삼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만 일시적으로 가난 때문에 종살이를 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영원한 하대해야 될 영원한 종은 아니고 희년이 되면 다시 살다가 풀어줘야 될 자유인이라는 걸 생각하고 늘 인격적으로 대우를 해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밑에 있는 뭐 종업원들 뭐 이렇게 상급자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 늘 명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예, 사람이 사람의 종으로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 처음부터 하나님 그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누구나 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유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것이 최소한의 기본적인 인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권리를 갖고 태어났어요. 우리도 가난하다는 이유로, 내가 고용했다는 이유로 오늘 말씀처럼 적용하자면 함부로 학대하거나 함부로 엄하게 대하거나 또는 비인격적으로 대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모든 사람을 아끼고 하나님의 형제로, 우리의 형제로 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사십칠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억압하지 말고 자유롭게 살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사십칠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이 그겁니다. 자, 반대로 동족이 이방인의 종으로 팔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 아, 이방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니까 이런 희년, 이런 율법을 지킬 리가 없잖아요. 자기 맘대로 할 거 아니겠어요? 자기 식대로. 자, 그렇다면은 난 알 바 아니야. 지가 팔렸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른 척하면 안 된다. 하나님은 그렇게 동족, 형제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경우 오늘 뭐라고까지 표현하고 있냐면은 속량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속량받을 권리가 있다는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누군가 내가 빚진 것을 대신 갚아주고 나를 자유롭게 풀어줄 권리가 그 얘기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말 같지 않은 소리잖아요. 지가 가난해갖고 결국 팔려가지고 종이 됐는데 무슨 권리가 있다는 거야? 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속량받을 권리가 그에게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속량이 뭔지 여러분 아시죠? 속량이라는 말은 구원을 다각도로 설명할 때 쓰는 말인데 노예 시장에서 나온 말이에요. 옛날에 노예가 팔렸을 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돈을 주고 그 사람이 노, 몸값을 주고 샀어요. 그럼 내 종이 된 거잖아요. 근데 나는 그 사람을 종으로 삼지 않고 자유를 주는 걸, 이걸 속량이라고 불렀어요. 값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 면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다시 우리 사서 우리를 그의 종으로 삼을지만 부려먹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줬기 때문에 이건 속량에 해당되는 거죠. 그 얘기가, 그 개념이 이미 구약에도 이 희년 제도를 설명하면서 그대로 지금 얘기가 하고 있잖아요. 권리가 있다. 이 얘기는 뭐냐? 가까운 가족이나 친족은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주라는 겁니까? 값을 지불해야 돼. 그 몸값을 하고 종에서 풀려나와 자유롭게 살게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속량을 받아 이방인의 종에서 풀려나면 바로 자유롭게 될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속량을 해준 동족이 고맙잖아요. 근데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이방인의 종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몸값을 주고 사왔으니까. 그러면 계속 동족이니까 내 종이니까 막 부려먹어도 되나? 그건 또 아니에요. 종으로 살다가 아까 또 대원칙이 하나 있잖아요. 이제는 같은 동족이 됐으니까 같은 율법의 적용을 받으니까 또 오십 년 희년이 되면 그 자기가 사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풀어줘야 돼요. 그 전에 해방되려면 종이 된 날부터 희년까지 값을 계산해서 값을 지불해라 라고 오늘 명시하고 있어요. 믿음의 형제가 경제적으로 속박을 받아 종살이를 하고 있다면 거기서 풀려나와서 풀려나오도록 도와줄 책임과 의무가 성도에게 있다, 그 뜻이에요. 누구도 종이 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그렇게 어려움을 보면은 그를 구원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가까운 데부터 먼 데까지. 우리가 왜 저 사람들을 도와야 돼? 우리 선교사님들 하는 거 보면은 어떨 때는 우리도 죽겠어. 근데 왜 저렇게 하라고 그래? 매일매일 보고 합니다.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 수술하고 어려운 사람 나눠주고 어려운 사람 하는 거 보면은 아니 왜 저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말하는데, 믿음의 형제들, 어려운 자들을 그냥 외면하지 말고 도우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대로 우리는 따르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이 오십오 절 끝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출애굽을 통해서 바로 사단의 상징이죠. 종에서 해방시켰고 이제 모두 하나님의 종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종을 누군가의 종으로 삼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그 원칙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이유로 종이 되는 이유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 입장이에요.
우리는 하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지 사람의 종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대원칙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하나, 사람은 모두 존귀한 존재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조건 없이 우리도 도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금을 사실은 별도로 우리 구제비와 별도로 하기 위해서 나, 나눔과 기쁨이라는 그 것을 기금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어려운 자들을 돕기 위해서 별도로, 내가 광고를 제가 안 해서 그러는데 그냥 쓸 일이 있으면 거기서 얼마씩 빼서 도와주고 그래요. 그거는 교회와 상관없이 그냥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누가 됐든 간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 교회가 계속 운영되고 있어요. 우리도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줘야 되고 조건 따지지 말아야 되고요. 엄하게 대해서는 안 되고요. 가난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게 교회의 임무고 성도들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로부터 속량 받은 자답게 우리도 속량을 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